세븐나이츠리버스 뉴비 가이드입니다. 세븐나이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쫄작으로 인한 재화수급입니다. 쫄작이라는 건 그냥 방치형 보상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자세한 건 앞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이 쫄작 효율을 올리려면 모험 스테이지를 밀어야 합니다. 그래서 뉴비일 때는 무조건 모험 스테이지를 어떻게 하나라도 더 밀까 이 생각만 하시면서 게임하면 됩니다. 쫄작을 계속하려면 루비로 열쇠 상자를 사야 하는데 하루에 열 개, 삼십 개, 오십 개까지 싸게 구매할 수 있고 최종 가격이 백오십 루비입니다. 모험 팔 스테이지 밀기 전에는 팔십 루비까지, 팔 스테이지 민 이후에는 백 루비까지 매일 사는 게 좋습니다. 쫄작으로 복제시킨 쫄들은 무조건 삼십 레벨 찍어서 루비를 벌고 재료로 써야 하는데 극 초반에는 어차피 쫄들을 퍼주기도 하고 빨리 세져서 빨리 모험 스테이지를 더 밀어야 하기 때문에 일 렙짜리 쫄을 재료로 써도 괜찮습니다. 이 순위는 레이드인데 이것도 장비 파밍에서 더 세져서 모험 스테이지를 더 밀기 위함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일 순위, 이 순위에 맞춰서 어떤 영웅을 뽑고 육성해야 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wishlist입니다. wishlist는 각각 세븐나이츠 전설, 그냥 전설, 희귀를 선택해야 되는데 사실 가장 얻기 힘든 세븐나이츠 전설 중에서는 지금 당장 필수인 캐릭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 명함 위주로 천천히 모아가는 걸 추천하고 잘 모르시겠으면 델론즈와 크리스를 추천드립니다. 델론즈는 패시브, 아군 물리 피해량 증가 때문에 범용적으로 쓸만합니다. 크리스도 패시브용으로 짤몹들을 많이 잡는 모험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냥 전설입니다. 리나, 세인, 에스파다 고정으로 추천드립니다. 리나는 범용 힐러로서 어디에서나 많이 쓰입니다. 유이랑 같이 two healer로 써도 좋습니다. 세인은 파멸의 눈동자 레이드에서 필수입니다. 레이드 세 가지 중에서도 파멸의 눈동자가 초반에 가장 범용적이게 좋은 세트 옵션들을 가지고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파멸의 눈동자 메인 딜러인 세인이 이 세 전설 중에서도 가장 중요합니다. 에스파다도 우마왕 레이드 메인 딜러이기 때문에 뽑아두면 좋습니다. 그럼 강철의 포식자 레이드는 어떡하나요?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강철의 포식자 레이드 메인 딜러인 파스칼은 희귀영웅 유리로 대체 가능합니다. 파스칼과 유리의 스킬을 비교해보자면 파스칼은 메인 딜링기가 쿨 타임이 너무 길어서 보조 스킬인 어둠의 문과 번갈아 가면서 써야 합니다. 그렇게 스킬 두 번 써봤자 계수가 삼백십오 퍼센트밖에 안됩니다. 대신 방어무시나 치명타 확률 등 버프를 많이 받긴 하지만 그동안 유리가 스킬 두 개를 쓰면 합산 계수가 육백 퍼센트가 되고 화상까지 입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희귀는 초월이 쉬운데 이 초월을 하면 유리도 피해량 증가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스칼은 초월까지 하실 과금러가 아니시라면 굳이 당장은 안 뽑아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희귀 영웅입니다. 희귀인데도 전설보다 좋은 유이, 에반이 필수이고 방금 파스칼 대체로 쓸 수 있다고 말씀드린 유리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한 자리는 자유인데 저는 우마왕 레이드에서 필수인 블랙로즈를 넣었습니다. 희귀는 어차피 고정조합이라는 기능으로 명함은 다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중복 여부 상관없이 십이 초월 될 때까지 이 영웅들 고정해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파티 구성입니다. 모험에서는 유이 또는 리나, 에반, 제이브가 필수입니다. 여기서 제이브가 없으시다면 광역 공격이 가능한 다른 딜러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두 자리는 보통 패시브가 좋은 유닛들을 기용하시거나 힐러 또는 크리스를 하나 더 넣으면 됩니다. 저는 배포로 받은 레이첼이랑 에이스 썼습니다. 각각 약점 공격 확률, 반각 패시브가 있어서 패시브 싸게로 쓸만합니다. 다음으로 레이드 파티 구성입니다. 레이드는 가장 중요한 파멸의 눈동자 레이드만 작성했고 나머지 레이드는 천천히 해도 상관없습니다. 파멸의 눈동자에서 주는 생명력 세트랑 공격력을 올려주는 선봉장 세트로 모든 유닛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레이드에서도 마찬가지로 유이랑 에반이 필수입니다. 희귀인데도 개사기 영웅들입니다. 그리고 세인이랑 레이첼이 필요한데 세인이 없으면 레이첼을 메인딜로 쓰시고 모험용으로 강화한 제이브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한 자리는 성장 잘된 영웅이나 패시브 싸게 넣으셔도 되고 힐러 하나 더 넣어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육성 우선순위입니다. 진화 및 강화는 제이브, 유이, 에반, 세인, 레이첼, 리나, 기타 등등 순서로 하시면 되고 궁극 강화는 제이브, 세인, 레이첼 순서 추천드립니다. 스킬 강화는 매우 귀한 재료라서 아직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 쓰고 싶으시면 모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선 제이브한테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 유닛들을 다 육성했으면 아래 유닛들을 천천히 육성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오성 오강까지만 강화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천천히 육성 찍고 강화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꿀팁들을 모아봤습니다. 고정조합이라고 삼성 네 마리로 사성 희귀영웅을 골라서 바꿔먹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모든 영웅 각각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했던 쓰이는 희귀영웅들은 무조건 바꿔먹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삼성 오강 두 마리 합성해서 사성을 만드는 것보다 삼성 노강 네 마리로 고정조합 바꿔먹는 게 사성 한 마리를 뽑기 위한 재화가 훨씬 덜 들어가는 셈이라서 사실상 안 쓰는 희귀영웅도 싹 다 사성으로 바꿔먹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궁극 강화를 하려면 육성 영웅이 필요하기 때문에 삼성을 사성 만들고 사성을 오성 만들고 오성을 육성 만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합성하면 낮은 확률로 전설 영웅을 줄 수도 있어서 합성하면서 도파민 느끼고 싶으신 분은 굳이 고정조합 안 하셔도 되고, 안정적으로 빨리 육성 찍고 궁극 강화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조합 싹 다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꿀팁은 읽어보시면 이해되는 것들이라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